안녕하세요, 예유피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예유페의 골목 서버라는 컨텐츠를 진행해보겠습니다. 야, 이 컨텐츠 처음이죠? 저도 처음인데요. 이 첫 화를 장식하게 될 서버는 세나 서버라는 서버입니다. 자, 일단 기본템 받아주고, 기본템이 좀 괜찮네. 그 장착을 어떻게 하는 거야? 장착이 안 되네요. 아, 이게 가이드북이 있구나. 오케이, 가이드북 한번 보면 처음에는 무엇을 해야 될까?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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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볼게요. 일단 방식이 Shift F로 메뉴를 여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아이폰을 들고 우클릭을 해서 이렇게 메뉴를 여는 것 같습니다. 장비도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오케이. 야, 이거 아이폰으로 여는 감성이 좀 괜찮긴 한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Shift F를 눌러서 아이폰 모양으로 메뉴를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가 전직소구나. 알피지 직업을 여기서 전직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친구들을 우클릭을 해서 이렇게 링크를 통해서 직업 영상을 볼 수 있는 것 같고, 음, 좋습니다. 어, 직업 상점. 여기서 생활 직업을 전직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전직을 하고 여기서 이 차 전직, 삼 차 전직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보네요. 광부는 곡괭이 모양으로, 뭐 농부는 뭐 괭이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했으면 어땠을까? 뭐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뭐 일단 지금까지 봤을 때는 뭐 별로 그렇게 지적할 부분이 없었는데, 음, 이렇게 레시피 확인도 할 수 있고, 음, 이게 이런 장소들의 위치라고 해야 되나? 이게 조금 들쑥날쑥한 모습입니다. 눈이 와서 그렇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 길이 없으니까 조금 복잡해 보이네요. 자, 여기는 던전인데, 어, 일단 이렇게 잡는 것 같은데, 오, 음, 뭐, 아! 죽었죠? 이렇게 뭐 좌클릭, 우클릭, 시프트, 좌클릭, 시프트, 우클릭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스킬을 쓰는 방식인데, 뭐 이런 직업 이펙트들은 다른 서버에서도 많이 보셨죠? 어, 잠깐만요. 어, 매화검이랑 장검이 있네. 이거 한번 써볼게요. 매화검. 오, 뭐야 이거. 어, 이건 좋은데? 와, 퀄리티 뭐야. 오, 이건, 오, 이건 내 스타일인데? 어, 좋아요. 여명의 장검. 이동성이 아주 뛰어나구만. 오. 어, 퀄리티 좋은데? 뭐 아이템들도 뭐 이렇게 잘 도트가 잘 찍혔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깔 게 없습니다. 요즘 보면 이렇게 아이템에 마우스를 좀 댔을 때 그 나오는 그 창 있죠? 그거에 좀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도 좀 도입을 해보시면 어떨까? 야, 이렇게 펫도 있는데 이건 좀 처음 보는데 도마뱀? 어, 당연히 이렇게 탈 수 있고, 펫은 뭐 다들 알죠? 아, 이거는 물에서 이동할 때 수중호흡이랑 이동이 좀 빨라지는 뭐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뭐 드래곤은 뭐 당연히 이렇게 타가지고 날 수 있는 거고요. 와, 이거 스킨도 있네. 스킨 변경하니까 이거는 용암 전용이래요. 음, 여기 레이드도 있다고 하는데 파티를 일단 참여를 해서 레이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레이드가 시작이 됐는데, 아니, 아니 이럴수가, 아니 이럴수가, 살려주십시오. 아니 이럴수가, 이게 뭐야. 저기요. 어, 보스 퀄리티는 좋은데 이런 스킬 이펙트나 이런 거는 정말 마음에 드네요. 야, 여기도 이렇게 보스가 나왔는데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모습이죠. 아니 이럴수가. 보스나 몬스터 퀄리티로는 제가 깔 수 없습니다. 상당히 괜찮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일단은 이게 보니까 요즘 서버들처럼 이렇게 지유아이를 디자인을 해서 넣지는 않았어요. 어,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제가 눈이 좀 높은 걸 수도 있고요. 일단 지금 이게 강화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강화가 너무 아이템이 세분화가 돼 있거든요. 조금 세분화를 줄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헷갈리네요. 템창도 너무 많이 차지하고. 일단 이 서버를 좀 해봤는데 뭐 시스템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느껴지진 않았어요. 비주얼적 요소라던가 뭐 메뉴 화면이라던가 뭐 이런 디자인적 요소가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